이 성결의 영으로는, 그러니까 깨끗한 영이 있는가 하면 더러운 영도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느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는 겁니다. 그게 복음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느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느님의 아들의 개념은 부활과 연결되어야 이해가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들로 인정된 것이 언제입니까? 예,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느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는 겁니다. 자, 우린 다르게 이야기한다면 부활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이야기합니까? 죽었던 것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배웠습니다. 애벌레가 호랑나비 되는 것입니다. 죽은 애벌레가 다시 애벌레로서의 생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애벌레가 꼬치 속에서 죽고 호랑나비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은 조금 더 어, 다르게 표현한다면 애벌레로 살아가던 존재가 이 차원에 살아가던 존재가 이 차원에 살아가도록 만들어진 육체를 버리고 애벌레 몸을 버리고 육체에서 만들어진 새로운 몸을 입고, 그것을 우리는 형체라고 이야기합니다. 형성된 몸이라는 겁니다. Formulated body라는 겁니다. 그리고 날아다니는 호랑나비가 되는 거다. 삼 차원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낮은 차원의 생명체가 낮은 차원에 살도록 만들어진 육체를 버리고 그 육체로부터 만들어진 형체를 입고 차원을 올라가는 것을 우리는 부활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부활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우리는 차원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것들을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 예수님을 하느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것, 그곳에서 우리의 신앙의 가장 기본이 놓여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우리는, 우리는 하느님의 아들이라라고 이야기할 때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아, 하느님을 닮았다는 겁니다. 제가 저 위에 우리 중고등부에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 얘는 누집 아들이고 얘는 누집 딸이고 이거 대충 파악할 수 있습니다.
왜요? 닮았거든요. 아니, 그냥 모양만 닮은 게 아니라 하는 짓도 닮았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분명히 닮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 가끔 요즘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거울 앞에 딱 서면 제가 서 있는 게 아니라 저희 아버님이 거울 앞에 서 있다라는 착각이 콱 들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갈수록 더 닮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는. 우선 삼위일체에서도 살펴봤듯이 이게 복수라는 사실입니다. 그죠? 본질로서의 하느님이 계시는가 하면 영으로 존재하는 성령님이 계시고 육신을 입고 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느님의 형상을 따라 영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막의 구조도 동일하게 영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의 모양과 하느님의 형상을 닮았습니다. 그러면요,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마귀의 모양과 마귀의 형상을 닮으면요, 마귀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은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다는 겁니다. 마귀에게 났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마귀 자식이라는 겁니다. 예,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 사단의 아들들아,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는 겁니다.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똑같이 행한다는 겁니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고 진리가 없고 <coughs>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예, 거짓말 밥 먹듯이 하고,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기 때문에 예, 마귀의 자식은 마귀를 그대로 닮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 거기에 나지 않느냐는 겁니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도 이렇게 합니다. 하느님께로 난 자마다, 하느님께로 났다는 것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느님의 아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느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라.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느님께로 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러므로 하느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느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님께 속했다는 말이 하느님의 자녀라는 말이고 마귀에게 속했다는 말이 마귀의 자녀라는 겁니다. 하느님께로 났다 아니면 마귀에게 났다, 마귀로부터 났다는 겁니다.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개념이 어떤 것인가라는 것들을 우리는 다르게 봐야 됩니다. 아니 그 정도가 아니라 하느님은, 하느님은 우리를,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느님의 아들이라 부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의 경지에 있다, 신이다 그러면 어, 대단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죠? 그 말을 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도 놀랐거든요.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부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일컬을 때 너희는 신이라고 부르지 않았느냐는 겁니다. 그 성경의 기록을 너희가 폐하려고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신이라 하였은즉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는 것. 예, 이 말씀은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을 인용한 겁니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이라 하였으나, 이미, 이미 구약이 기록되었을 때 너희를 지극히 거룩한 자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 뭐겠습니까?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너희가 신의 경지에 있다는 말보다 더 놀랍고 대단한 게 영적인 세계에서 많은 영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지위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나면 하느님의 이미지를 갖고 하느님의 자녀의 모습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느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죠? 로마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릇 하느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느님의 아들이다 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하느님은 너희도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마귀의, 마귀의 생각을 따라가며 마귀의 일들을 해가면 너희는 마귀의 자녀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들로 고백될 때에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있는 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근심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보호해 가실 것이라. 그 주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우리의 바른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모슬렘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의 경지를 넘어서 지존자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하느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만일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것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모슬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이단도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다는 겁니다. 저희는 이단을 가만히 끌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사신 주를 부인하고 예, 멸, 멸망을 자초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단의 가르침들이 거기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단은 예수님의 육신으로 오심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우리 디도서 일 장 칠 절에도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왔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디도서는 특별히 이단과 싸우면서 쓰여졌던 책이 디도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디도서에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것이 너희의 이 이단이라는 겁니다. 그럼 기독교 안에서도 똑같은 가르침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초대교회의 많은 논쟁 중에 하나가 예, 영지주의라는 이단이었습니다. 기독교 안에 남아있으면서 끈질기게 끈질기게 이게 이 성도들을 미혹했던 이단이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성경 속에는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요? 영은 거룩한 것이지만 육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육은 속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구원파는 어떻게 가르칩니까? 우리가 영이 구원받으면 육신은 어떻게 살든지 상관이 없다. 이 니골라도 똑같이 가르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타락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구원파에 갑니다. 왜요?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음란하고 퇴폐적으로 부패된 삶을 살더라도 내 영은 구원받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 이단적인 요소가 우리 삶 속에 들어올 때도 예, 아가페의 사랑은 하느님의 사랑이다. 그는 영에 속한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이 혼에, 마음에 속한 사랑은 필레오의 사랑이다. 우리 육체에 속한 사랑은 에로스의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육체적 사랑은 동물적 사랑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은 거룩한 거고 육은 속된 것이다. 거룩하신 하느님의 영이 어떻게 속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올 수 있겠느냐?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님의 아들이 하느님의 아내도 확정되어 있지 않는데 아들이 태어나느냐는 겁니다. 육에 관한 것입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의 신앙은 바른 신앙으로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영, 혼, 육 모든 것이 하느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그것을 거룩하게 받으면 그에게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것을 속되게 받으면 속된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오심과 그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할 때 우리는 바른 신앙에 들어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 신앙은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개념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모슬렘의 신앙과 하나도 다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윤리 도덕적으로 어떻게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것은 불교든 이슬람교든 다 유교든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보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냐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는 겁니다. 그것이 신앙 고백이고 그것이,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기본이 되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것이 우리가 믿는 복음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 속에 부활의 삶이, 완전히 거듭남의 삶이 일어날 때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친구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인정이 되는 것 아니냐는 겁니다. 똑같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너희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성령의 인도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의 인도함으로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하나님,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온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어떤 것인지 알게 하시고 그 예수님으로부터 났기에 예수님의 모양과 형상을 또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